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뷰티 브이로그로 메디톨드의 아몬드오일 헤어에센스를 소개해드릴게요. 걸리거나 끊김없이 머리를 빗어본 지가 언제인지 가물가물할 정도로 모발이 가늘고 부시시해 보이는 머리가 고민이었는데 사용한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벌써 이 정도로 머리가 차분해졌어요. 드디어 제 인생템을 찾았고 저처럼 손상된 머릿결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럼 제품 언박싱부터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아몬드오일 헤어에센스는 석박사진이 설계한 연구소 브랜드 메디톨드의 제품이고 화학점증제, 방부제 등 화학성분이 함유되어 있지 않고 좋은 성분만 함유되어 있어요. 모발이 푸석해지는 이유는 머리카락 내에 지방산이 부족해졌기 때문인데 아몬드는 머리카락에 필요한 필수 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 형태가 아주 비슷하다고 해요. 메디톨드 에센스는 sweet 아몬드가 3만 ppm 함유되어 있어 부시시해 보이는 머리, 윤기 없이 푸석해 보이는 머리, 개털같은 머리, 머리가 빗기지 않는 머리, 손상도가 심하여 드라이를 할 수 없어 고민인 분들에게 좋아요. 실제 임상시험 결과 모발 거칠기 17.10% 감소는 손상된 모발 큐티클 거칠기 개선에 도움을 주고 모발윤기 108.30% 증가는 모발 윤기 개선에 도움을 줘요. 열기구에 의한 모발 거칠기 15.8% 감소는 열기구로 인한 모발 손상 보호 효과에 도움을 주고 컬링 웨이브 지속 5.83%는 모발 컬링 웨이브 지속력에 도움을 줘요. 아몬드오일 헤어에센스는 인체 적용 시험에서 피부 저자극 테스트 입증되었고 피부 이상 반응은 참가자 전원에게서 나타나지 않았으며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돼요. 그럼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아몬드오일 헤어에센스 사용 방법은 젖은 혹은 마른 모발에 적당량을 도포 후 자연 건조 및 드라이하면 돼요. 열손상 방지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머리 말리기 전 사용 가능하고 보통 오일하면 끈적하고 무거운 질감이던데 이 제품은 그런 거 없이 산뜻하면서 가벼워요.
향은 제가 좋아하는 머스크 향의 플로럴한 느낌에 세련되었고 지속력도 오래가요. 오래도록 기억되는 향을 찾기 위해 메디톨드 연구소는 수십 번의 블렌딩과 연구를 통해 이 제품을 개발하였고 고급스러우면서 단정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는 향이에요. 오일 바르고 나니 머릿결이 바로 차분해지면서 은은한 윤기까지 나면서 좋아졌어요. 진짜 헤어오일 유목민들 꼭 써봤으면 좋겠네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